아내의 오래된 노트 속에 있는 두 편의 글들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노트 속에 한 편은 엘리자벳 노벨의 A Little입니다. A Little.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자벳 노벨의 A Little. 설탕을 조금 가지고도 음식 맛이 달게 되네. 비누를 조금 가지고도 내 몸이 깨끗이 되네. 햇볕을 조금 가지고도 새싹이 자라네. 조금 남은 몽땅 연필로 책 한 권을 다 쓰네. 조금 남은 양초, 하늘하늘 춤추는 불빛, 아무리 작더라도 불빛은 즐겁지. 조금 웃는 웃음이라도 웃음은 이상하지. 조금 웃는 아기 웃음, 이 세상에서 제일 귀엽지. 네, 엘리자벳 노벨의 Little에서 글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밑쪽에는 저희 아내가 코멘트, 저 글을 썼습니다. 진정 우리가 찾으려고만 한다면 사소한 것들이 주는 혜택에 문득 놀랄 만큼 고마워하게 되고, 이러한 고마움에 비례하여 삶은 좀 더 풍요로운 기쁨의 시간들로 이어지는 게 아닐까 싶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맨 밑쪽에 또 하나의 코멘트는 내 고통이 고난이 하나님께로의 지름길이 됐다면 나는 두 손 모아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예. 네, 또 한 편의 글을 써놓은 것은 불사루자라는 글입니다. 이 글은 노자영이라는 시인이 쓴 글인데요. 이 글은 백조 3호 1923년 6월에 수록되었고요. 당시 인기 최고의 시인이었습니다. 노자영 시인이요. 그러나 오늘날 그의 작품은 남은 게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돼 써 있습니다. 예, 한번 불사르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사르자. 아, 빨간 불을 던지라. 나의 몸 위에 그리하여 모두 태워버리자. 나의 피, 나의 뼈, 나의 살, 전적 자아를 모두 태워버리자. 아, 강한 불을 던지라. 나의 몸 위에 그리하여 모두 태워버리자. 나의 몸에 붙어있는 모든 애착, 모든 인습, 그리고 모든 서름, 모든 아픔을, 전적 자아를 모두 태워버리자. 아, 횃불을 던지라. 나의 몸 위에 그리하여 모두 태워버리자. 나의 몸에 붙어있는 모든 거짓, 모든 가면을. 오, 그러면 나는 불이 되리라. 타오르는 불꽃이 되리라. 그리하여 불로 만든 새로운 자아에 살아버리라. 불타는 불. 나는 영원히 불나라에 살겠다. 모든 것을 사르고 모든 것을 녹이는 불나라에 살겠다. 노자영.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자영 시인은 백조 3호 1923년 6월에 이 시를 수록하였고 당시 인기 최고의 시인이었으나 오늘날 그의 작품은 남은 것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멋진 시입니다. 불사르자, 노자영 시인. 그 다음에 엘리자벳 노벨의 A Riddle이었습니다.